오늘 시청자들의 대리깡을 할 건데, 아니 근데 내가 83개를 까도 시크릿이 하나 안 뜬 유명한 똥손이거든? 그래서 그런지 시청자들이 시크릿이 하나라도 뜨면 좋은 시크릿을 준다고 하더라. 이 녀석들 내가 본때를 보여줘야겠어. 근데 처음부터 뜨진 않겠지?
어, 뭐야? 오, <laughs> 잠깐만. 야, 야, 가져와. 가져와. 야호야, 가져와. 야호야. 어, 고맙다잉.
그래서 34M 케사디아, 12M 케사디아, 17M 파타스파까지. 응, 가져와. <laughs> 와, 달달한데? 그리고 나서 다시 깠는데 잘 안 뜨더라고. 그래서 그런지 시청자들이 이번에도 뜨면 시크릿을 또 준다고 하더라고. 애들이 알아서 공약을 거네. 과연 이번에는 잘 뜰까? 자, 얘들아, 바로 참교육 가야겠지?
자, 일단 재물. 어, 뭐야? 어, 야, 잠깐만. 얘들아. <laughs> 얘들아. 어, 고맙다, 얘들아. 그래. 얘들아, 다 준비해놔. 형 이따 받으러 갈 테니까, 얘들아.
20M 파타스팟, 93M 라드 콤비까지. 와, 얘들아 가져와. 그래서 오늘 얻은 시크릿들이야. 어때? 갖고 싶으면 댓글 달아줘.